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켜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럭키타워 얼티메이트 운좋은 탑이라는 게임인데 약간 심슨 그림체거든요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퀵스타트 튜토리얼 임포턴트 퀵트포턴트 hey I see we have a new servant. 어 뭐야? On. On 내가 뭔가 하인인가 봐 어? 너왜 이렇게 생겼지? 아, <laughs> 꺼내줘요 walking is just your thing. How about... 걷는 게딱 너같이 걷는구나 나랑 춤이라도 출래? 춤춰요 흘러와요 춤 춥시다 그래 일하러 가자. 어, 뭐야 이거? 어. 아, 이렇게 생긴 애들이 탑에 쳐들어오나 봐. 그래서 이렇게 쳐서 죽여야 되나 본데 꺼내 줘. 내가 탑을 지키는 사람인가 보다. I should probably warn you that there's doors all over this t o w 어... 문이 있대 탑에는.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준대요. 아이렇게 해서 도어로 들어가라. 그치 침입자다! 침입자 죽여! You e get used to it here. 어떻게 들어 이거? 드래그 앤 드랍. 아 이렇게 들어가지고 얘, 힘 쎈데 에호이 이것도 열어줘. Right, Here, 어, 쩐다. 이킵, 언니킵. 허이, 허이, 예쁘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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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나 <난> 마음에 들지. <laughs> 일로 와봐. <laughs> 이건 또 뭐야? 뭐가 되게 많네. 팀으로 일한다. 어, 이거 좀 어려워지는데요. 이걸 채워야 되나봐. careful not to break okay? 알았어, 해볼게 put things in chest and set things down pro-pulp 요렇게 물이 나오는데 요거를 들고 가서 요기에 놓은 다음에 요렇게 해서 그렇지, 요렇게 채우고 그 다음, 요거 뭐 어떻게 요거 상자에 넣는 건가? 나 이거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환불해줘 오, 이렇게 넣는 거구나. 이렇게. 아는거이나또 이렇게. 아들어이 돼? 아 하나만 하면 어야 돼? 아이나만이면되 이렇게. 이거 가져갈래. 이거환이해야 돼. 렇게이렇입자렇입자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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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렇게 이렇게. e 이거를 계속해서 휘두를 수 있구나. 루트 잇, 이렇게 해서, 요렇게요렇게 아, 뭐야? 생쥐 나오는데, 왜, 왜 생쥐가 나오냐? <laughs> 에이 게임이 되게 웃기네. 끼고 얘는 뭐야? 나랑 비슷하게 생겼네. 생지 컷. 토크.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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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럭키타워라서 운빨로 맞추는 건가 봐. 음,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나 승진도 할수 있대. 잘 하며, 오케이, 잘 하자. 승진하자. 아, 어, 아무튼 갑시다. 이게 침입장가 보다, 어 아닌가? 내가 얘 인데 뭐 지? 뭐야? 누가 소리 질러? 어떤 놈 이야? 아, 게임이 왜 이래, 이거. 어, 아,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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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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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니었네? 아이씨 뭐야? 근데 왜저 아저씨가 날 가르쳐줬을까? 어허. 어 이거. 야, 쉬로 임마, 쉬로 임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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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얘. 원래 저렇게 생겼구나. 펀치 되나? 펀치? 아니 펀치가 안 돼. 아, 뭐야? 아 어, 더러운 냄새. 요거트를 태우는 냄새가 나. 어, 뭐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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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면 어떻게야? 참아 공격만 안 맞으면 되어도 된다. 오케이, 오케이. 대화하자 대화 아 대화 안된다 이거 어떡하냐? 아이 아이 게임이 어렵네 뭐 들고 와야되나봐 이거 들고 가고 매번 바뀌네요 오케이 때려 부수고 준네패준네패 정포아 일루와 일루와 일로일일 이거 어떻게? 이거, 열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열지? 열쇠가 있어야 될것 같네요. 이거 어야 되는데 어야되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있지어야될있거어야될 이거 보요까 이거 보니로 일단 무자로 들고 가자 맵이 계속 바뀌네. Is this how you this? 바나나. 오, 시, 큰일 날 뻔. 덮고. 바나나 껍데기 좋아서. <laughs> 바나나 껍데기로 이게 되냐? 이거 점프해서 점프. 그렇지. 맞냐? 발로 껐어요 불을. 오 예. Yeah. <laughs> 게임이 되게 웃기네. 위에 뭐 있냐? 뭐 있는데. 어. 어, 농담 하나 말해봐. 어, yes. What s two b t s and kills people? An assassin. I don't get it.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럼 뭐 어떡하? 어떻게? 아 어, 웃었네. 내가 너를 웃겼다. 아 이제 이해구나. 재밌지. 얘 마음에 들면 뭐 해주겠지. 얘가 권력자잖아. 이 탑의 약간 주인 그런 느낌이거든. 제일 끝으로 가보자. 이 근데 끝이 있어? 탑에 끝이 있냐? 야 큰일 났다. 이걸로 뭐 어떻게 못 하나? 바나나 이거 처리해야 되는데. 아 쉬울 수 있구나. 우후. 찔려서 죽을 뻔. 정말 저거 탄다. 저 발로 뭉쳐서 꺼야 돼. 불 꺼주고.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열어주고? 뭐야 이거? 호되게 뭔데 이거 머리에 쓰는 건가? 아몸 몸에 입는거와 이게 제일 리치가 길어서 마음에 들어요 이, 이거 때문에 더 떨어져 죽을라 에라 임마 아우우을뻔했어 저게 넘어가지네 다행이다 와씨 우우우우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어? 아, 이게 화약통이라서 충격을 좀 부서지는구나. 아, 게임 잘 만들었네. 미쳤네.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인마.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아아아, 아, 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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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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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킥이다. 임마 죽여버려. 제 잠자고 있는 애좀 위험해 보인다. 정 버려. 이거 버리고 얘, 얘줘아 일로 와, 얘왜 자고 있냐? 얘. 왠지 제 깨우면 안될것 같은데, 저 밑에 소리 나는 거 있거든요. 미리 쳐, 그럼 아! 이거 <laughs> oh 오늘 안에 못 깨겠는데. <laughs> 오늘, 오늘 안에 못 깨. 오늘 안에 못 깨. 아. 이게 아닌데. 아이씨 o n t remember 이야 미친. 오케이, 고맙지. 어, 친구가 되자. 좋아요. 아 동료도 있네. 이거 완전 스펠 렁키네 이게 스펠 렁키야 이게. 심슨 렁키 가자. 가보자 친구야. 이 친구는 무적이네. 무적 친구 하나 데리고 다니면 좋지. 아 바나나. 어? 나무 막대기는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좋 일단 가보자. 삐복 삐복. 삐복 아니 얘, 얘 말고 삐복 어, 왜 어두워져? 왜 어두워지냐? 어어 뭐야 뭐야? 왜 어두워지냐? 잠깐만 이거 어어어 어어 어 이거 버, 버그가 아닌가? 어 뭐야 뭐 나온다 친구 친구 도와줘 친구 아? I didn't see that coming 이가 무슨 킥 실버야? 아 도움이 안 되네. 이 어두워지면 유령 나오는 거구나. 얘 잠만 얘 때리면 안 돼. 소리 나도 잡겠지? 그렇죠? 이거 하나 들고 가자. 열쇠 있으면 나중에 열수 있겠지. 도망치고 쟤는 건드리지 말고 이번에 올로 가고 테갈이마 니가 제일 만만하다 임마. 두 방이면 죽네. 물건마다 데미지가 다르다. 좋아요. 헌치보다는 상자로 패는 게 낫다. 어, 안녕하세요. 그래 좋습니다. 선물. 선물 입고. 이 완전 변태 같은데. 이거 뭐 밟아도 되잖아. 삑. 삑. 어, 잠깐만. 얘팰수 있나? 일로와일로와 일로와. 어, 팰수 있다. 팰수 있죠. 와, 상자 6방, 7방. 와, 좀 센데? 그래 이거는 개인적인 원한이 있어서 팬건 아니야. 얘 한번 들고 가보자. 쩐다, 어, 뭐야? 루팅, 루팅, 몸에서 뭐 나온다. 더 털어, 더뭐 없냐? 아, 근데 돈이 필요가 없어. 여기서는 아, 돈도 막 떨어진다. <laughs> 아니, 돈이 막 떨어지네. 게임 왜 이렇게 사실적이야? 아니, 게임 미쳤네. 존네 웃기네. 이거 <laughs> 갓 게임이다. <laughs> 대단한 게임을 하나 찾았네요. 아, 얘는 또 뭐야? 얘는 만 그렇지, 큰일 날 뻔. 한번 당해 봤었죠. 한번 당해 봤었기 때문에 아, 알아서요. 벽에 부딪혀 죽는구나. 해머로 깰수 있지 않을까? 아, 해머로 안 깨지네. 아깝다. 하지만 해머가 더 세겠죠. 어 뭐야? 찔려서 죽은 거였는데 다행히 살았어. 억은지 뭔지는 모르지만 다행입니다. 망치까지 얻었는데 죽으면 억울할뻔번 3층, 3층까지 왔어 지금. 그게 누군데 아무튼 무조건 공감해줘 무조건 공감해줘 얘 때리면 아까 유령대서쫓아오더라고요 뭐라하니 일단은 공감대를 형성해서 친밀감을 쌓았습니다 그럼 또 선물 주겠지 이두권처럼 어, 잠깐만. I'm too to die. 아니, 이런 게 어디? Oh look. 아. 아 씨. 아니, 시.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거 아봐 okay. 너, 너, 너 이마, 너 이마로 와. 같이 찔려 죽고 완전 스펠렁키야, 그냥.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저기서 온다. 왼쪽에서 온다. 왼쪽에서. 찔려 죽으시지. 아 피해 주고 <laughs> 죽었죠. Really 좋아요. 엠마 <laughs> 엠마. 망치는 한방이네. 망치 데미지가 제일 좋네. 미쳤다. 여기가 1층. 그렇지. 어, 좋아요. 주세요. 짜증. 짜잔. 어 너무 좋다. 이거 마시면 뭐 되나 보다. 마셔보자. 어떻게? 오 맛있어. 빨개졌어. 어 뭐지 이거 뭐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일로 와 임마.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 무슨 효과인 거지? 오케이 여기 찔리면 가동 안 하거든요 그치 너무 좋고 일로와 3층까지 왔다 내 최고 층수 지금 다시 도달했습니다 아 그냥 술 취한 거였네 술다 깼다 me? 지금 어 넥스트 플로어에서 만나지 오케이 벌써 친근해졌죠 드디어 날 인정해주는구나 하지만 넥스트 플로어까지 살아서 갈수 있느냐가 문제야 어 이거봐 어두워진다 어두워지면 안돼 저거 봐 여기, 여기 있으면 안돼 여기 있으면 안돼어두워진다 어, 여기, 갇혔다. 큰일 났다. 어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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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쑥! 해서, 어, 왜 쑥! 해서 가지잖아, 원래! 아니? 아, 제발, 4층까지만 가자. 어. At least they didn't take my haircut. It's where my strength comes from. Oh, what? Wow, there's a Okay, okay, gamble하자. Okay, let's play. The heavier the bet, the nicer the prize. 오케이. 해! 이 고. n o so 아, 무거운 거를 줘야지. 내기를 할수 있네. 무거운 거 들고 올게요. 기다려 보세요. 상자 같은 거 들고 와자. 어, 친구다, hey, 친구. Hey, 친구. Hey, thank you. 오케이, okay. 친구 데리고 갑시다. 얘도 꽤 무거울 거 아니야? 친구, 꽤 무거울 거 아니야? 얘 주고 그거 하자, 게임 하자. 약간 되게 쓸모없었거든. 어째 들어서 여기에, 여기에 다 놓는 건가? 어, 아닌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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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 아, 이거 상좀털수 있나? 친구. 친구 뭐든 해봐! 친구 뭐든 해봐! 공격! 아아야 아, 친구 됐다 무기라도 얻었으니까 됐어 얘, 리치 길거든? 무빙으로 피해야 돼그렇지 리치 길어 리치 리치 피해주고 태, 패고 패고 그렇지 컷! 이러면 다 얻을 수 있나? 이러면 이거 치면 뭐, 뭐야 뭐야 쳤는데 왜 쳤는데 왜 야 이거 상 줘야지 이거. 딩, 이거 안 줘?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나 간다. 나는 가. 일단 모르겠고 상점 모르겠고 저거 왜안 털리는지 모르겠고. 아 바나나 저개 반디. 저기 있냐? 아1층 아저씨 만나고 여기서 만나고. How about that weather today? 오늘 날씨 어떠냐고? 좋아요. 사실 태풍이 온답니다 오케이 친교다줘 주고 다시 가줍시다. 어, 잠깐. 이걸 나 방어구가 있어야 되는데 안 okay. 그럼 무조건 한 방이거든요. Like 이건 또 뭐야? 마법 조합식? 이리와. Okay. 리치 내가 더 길죠? 리치 더 길죠? I don't know anyone that doesn't love mushrooms. 이게 뭘까? 마법소에다가 이빨을 넣으면? 상태가 좋아진다? 이빨이 있냐? 근데. 이빨이 없잖아. 마법소도 없는데. 아유, 게임이 this? 진짜 대박이다. Okay. 어, 이거 너무 머니 근데 함부로 먹으면안될것 같은데. <laughs> 누가봐도 함부로 먹으면 안 되게 생겼죠. 무기로 쓸수 있을까 이거를. 괜히 이상한 짓 해서 먹지 말고 내려가봅시다 일단. 어 열쇠다. 한마 있어봐. 열쇠는 처음 보는데. 열쇠 무조건 들고 가야 될 듯. 상자에서 열면 갑옷 같은 거줄 거야. 상자를 찾아야 돼. 아한대 맞으면 죽어요. 오 열쇠 세다 열쇠 세 속도가 되게 빨라 아 여기 또 가시 있네 하또 바나나 있네 아 거지 같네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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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셈 일로 오셈 일로 오셈 그렇지 일려 죽여주고 오! 좋아 양철 모자 이러면 방어력업 이거 하면 어떻게 되지 어왜안 켜져 안켜지네다 지나갑니다. 빠르게! 빠르게 기환 아? 잠깐만, 저거 다시 돌려야 되는데 아까 왜 안돌려졌지? 반대쪽에서 쳐야되나보다 그렇지 쳐주고 이거 가지고 오케이 좋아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좋아 방어구도 있고 일로와 일로와 방어구라서 한번에 <목소리> 안죽 습니다 컷 <목소리> 해주고 얘네 뭐 밴드 연주하는데 일로와 친구를 어디 여기로 끌고와 일로와 멍청이들 그렇 뛰어왔냐 어왜 안맞지 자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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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컨트롤 컷 컨트롤로 컷해주고 오호 하나 둘 이건 뭐니 t a k e that! Ha ha! I d o l Unlock! 오자 호박 Samchen. t 어 s h i 아 a n a 다 o w Samana wow. a k a c h 었 n g o t j s t l e a 아, 좀가게 그런데... 아, 호박 몰라. 있겠지. <laughs> 호, 호박 들고 오지 마. 죽을지도 모르는데, 뭐 하러 호박을 들고 와. 나 지금 욕심 너무 부리고 있어. 호박은 또 밑에서 찾으면 돼. 컷, 네 친구, 나한테 다 죽었어. 임마, 어딜 까불어? 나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나오막대기는 하나도... 어 야, 어두워진다. 어두워진다. 어두워져. 까져 임마, 어두워지잖아. 후 죽을 뻔했네 오케이. 여기 3층에서 2층이지? 어, 나안 들고 왔어. 아니 없었어요. 호박이. 어, 뭐지? 아. 알겠습니다. 자. 이거 줘야 되나? 아. 된장 아이 와지 마음대로네 완전 사이코패스 아니야. 아 틀렸네. 아, 이거 들고 가야 되는데 시체. 아 씨, 무기로 쏴야 되는데 아, 완전 사이코패스야. 아, 이거 불꺼. 어불 끄고. 아 짜증 나네. 1층? 뭐지? 왜 3층, 2층, 1층 이렇게 오냐? 뭐야 나 없는데 왜 아니 왜다 달래 아 Just 진짜 sure okay? 개쩌네 와딧아 디... oh huh? 미안 미안나한대 쳤다 아씨 모자 줄라다가 한대 쳤네 큰일 났네 아 몰라 근데 사이코패스랑 친하게 지내지 마 일로 와이거 하나만 같이 하나만 해줘 같이 하나만 해줘 그렇지, 가시 하나 해줘. 그렇지, 하나 해줬다. 예 이건 어차피 맞아도 죽진 않아. 아. 네, 럭키 타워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너무 재밌는데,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못하지? 아니, 이거 깨야 되는데, 이걸 못 깨네요. 제가 4층도 못 내려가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대단히 재밌는 게임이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정식판 나오면서 하고 싶다 이거는. 미쳤는데요? 근데 이게 놀랍게도 2024년도에 나올 예정입니다. <laughs> 참고해 두시고요. 다음에는 좀더 재밌는 게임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